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창이던 시기 하나님의 대리인, 대변인을 자처하며 저마다 하나님의 뜻을 운운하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를 섣부르게 판단하고 설명하기에 바빴던 목회자 현실을 고발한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의 과거 메시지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저명한 신학자 엔티 라이트가 시사주간지 타임에 기고한 글을 인용한 그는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 목회자의 소명은 무슨 일을 설명하는 데 있지 않고 함께 애통해 하는 데 있음을 확인했는데요. 이른바 설명 강박에서부터 자신도 자유롭지 못하다며 목회자가 갖는 직업병이 된 현실을 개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이 무엇보다 애통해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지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난주에 유명한 신학자 엔티 라이트가 그 시사주간지 타임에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글을 기고했다는데 그 한 대목이 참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애통이라는 성경의 전통을 회복하는 일이다. 무슨 일을 설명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소명이 아니다. 이 대목이 정말 저에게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일을 설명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소명이 아니다. 제가 갖고 있는 직업병이 뭡니까? 늘 설교하고 성경 공부 인도하고 무슨 일을 설명하는 데 익숙하다가 보니 차라리 이렇게 영혼이 담겨져 있지 않은 설교는 인공지능 AI가 훨씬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엔티 라이트가 강조하는 게 뭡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애통, 함께 슬퍼하는 거, 그 눈물을 공감해 주는 거, 애통이라는 성경의 전통을 회복하는 거라는 겁니다. 무슨 일을 설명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소명이 아니다. 대신 애통해야 하는 것이다. 자가격리 중이더라도 성령이 우리 안에서 애통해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깃드는 작은 성전이 된다. 여러분, 엘리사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너무나 중요한 소중한 정신이 뭡니까? 이 아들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만 그 여인의 눈물을 공감하는 능력, 그 여인의 애통함을 내 애통으로 수용할 수 있는 능력.
타자의 아픔에 공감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눈물이 메말라버린 한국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통해 공감의 능력을 다시금 회복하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소명이라는 것을 일깨우는 메시지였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